자, 그리고 자, 이거는 여기서 끝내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 매매를 쓸 때가 있어요. 프로그램 매매. 네. 일단 키움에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써야 될 게 이겁니다. 네. 0778. 네. 0778. 이거를 저는 좀 더 여러분들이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프로그램 매매. 이 프로그램 매매 여기 이렇게 되돌리기 하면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일단 오늘 아침 9시부터 여러분들 체크를 해서 볼게요. 네. 아침 9시부터. 잠깐만요. 아침에 T로보틱스라는 종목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침에 이 검정색이, 여러분들, 검정색이 그 프로그램 매수세입니다. 프로그램 매수세. 이 종목이 아침에 이 주가 밑으로 쭉 내려오다가 점차 점차 프로그램이 매수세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그럼 확실히 이 T로보틱스 같은 종목은 지금 현재 프로그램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중간에도 여러분들 음봉으로 빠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네, 마지막에 올라왔죠. 이렇게. 잠깐만요. 맞나? 네, 마지막에 올라왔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오는데도 프로그램 매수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런 것들 약간 전체적으로 보셔야 돼요. 근데 반대로 예를 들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 색깔은 저기 뭐야, 주가거든요. 이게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주가는. 근데 프로그램 매수세는 밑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왜 프로그램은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을까? 그 뜻은 현재 프로그램 매수세를 많이 안 탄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뭐 프로그램 순매수를 보통 이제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많이 쓰거든요. 네, 혼자 할 수 없으니까. 네. 그래서 프로그램 쓰면서 순매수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종목은 프로그램 매수가 내려가는데 주가는 올라가. 그러면 프로그램 영향을 많이 안 받는 거예요. 그때는 아무리 내가 프로그램 매매를 보고 있더라도 이 종목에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매매를 여러분들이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같이 겹쳐서 써야 돼요. 현재 뭐 0769라고 있습니다. 0769. 네. 이것도 키움증, 뭐 삼성증권도 있긴 있어요, 여러분들. 삼성증권도 있긴 한데 현재 오늘 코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는 프로그램 매수세가 확실히 우상향이에요, 여러분들. 우상향. 프로그램 매매 추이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 여러분들이 체크해서 봐야 될 건 뭐 프로그램 순매수 상위 뭐 그런 것들을 봐야겠죠. 프로그램 매매 상위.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툴바에서 프로그램 매매 상위 있나? 여기 상위? 여기 있다, 있다. 찾았어요, 여러분들. 0766, 0766. 네. 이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렇게 지금 잠깐만요. 이렇게 놔두고 현재 이 프로그램 매매 추매 차트처럼 현재 우상향하고 있는 애들을 찾는 겁니다. 네, 눌러가지고. 물론 검색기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올릭스나, 자, 올릭스 한번 체크해서 볼게요. 현재 지금 프로그램 순매수 수량이 좋아요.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그러면 여러분들 차트 한번 보시죠. 네. 이 프로그램 매매 차트 보이시죠? 이 종목은 아침부터 계속 프로그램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요, 여러분. 검정색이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프로그램 매매. 순매수. 계속 우상향 중이에요. 우상향. 그랬더니 이 종목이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매매가 무조건 산다고 좋은 건 아니고, 이제 그날 그날 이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때가 있고, 매수 물량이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같이 써야 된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내가 프로그램 매매를 하고 있는데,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아요. 보이시죠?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아요. 이렇게. 그죠? 근데 반면에 예를 들어서 코스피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코스피. 네. 보이시죠? 현재 코스피는 프로그램 매수세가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 코스피보다는 <laughs> 코스닥이 좋겠죠. 네. 여러분들이 판단했을 때. 그죠? 이게 이거 하나하나가 내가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좋아. 그러면 코스닥에 관련된 프로그램 매수가 좋은 애들, 그런 애들을 체크해서 봐야겠죠. 그죠? 그러면 제가 검색기를 대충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현재 뭐 SBB 테크 보이시죠? 계속 우상향 중이잖아요. 이 종목 우상향, 이렇게 우상향 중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매매를 보면 여러분들 보이시죠? 보이시잖아요. 바닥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바닥에 있었는데 바닥에서 계속해서 이 검정색 선이 프로그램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와요. 그랬더니 이 종목이 계속 우상향을 하는 겁니다. 지금 SBB 테크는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여기 옆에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도 프로그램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와요. 그러면 이 종목은 다음 주 월요일도 있습니다. 서현님. 자, 기다리십시오. 네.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네, 좀 이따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삼성증권도 좀 이따 제가 프로그램 어떻게 쓰는지 이게 좀 틀려요. 네. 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매매하는 게 삼성증권이랑 키움이랑 좀 틀립니다. 자, 그래서 이거 조금 설명 끝나고 네, 다음 거 좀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일단 SBB 테크를 보면 여러분들 우상향 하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 순매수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이걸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해야겠죠. 저도 이거 분석하는데 여러분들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분석하는 거하고 여러분들이 분석하는 거랑 틀리단 말이에요. 그죠? 그럴 때 여기서 이제 이걸 또 봐야 돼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일자별로 한번 보세요. 일자별로. 일자별로 지금 코스피를 봤더니 이 코스피에서 지금 이때는 프로그램 매수세가 강하게 왔죠. 이렇게 강하게. 그죠? 그럼 이렇게 강하게 나올 때는 프로그램 매도 말고 딴 걸 봐야겠죠. 현재 프로그램들이 많이 팔고 있으니까 이 중에 반대로 가는 애들을 체크해서 봐야겠죠. 예, 여러분들이 이거 일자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좀 체크해서 보셔야 돼요. 예. 그러면서 현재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근데 무조건 뭐 프로그램이 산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상위권에 있는 애들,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수세가 상위권에 있는 애들, 그런 애들 한번 보세요. 진짜로. 지금 제가 아까 대충 만들긴 했는데 이거 두 개밖에 안 넣었어요. 네. 저 신데카 바이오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도 이거를 시간대별로 바꿀게요. 일단 코스피는 하락하고 있으니까 일단 빼고요. 네. 일단 코스닥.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 추이, 여기서 과거까지 보시면 딱 보입니다. 그럼 내가 이 종목이 내가 휘둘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프로그램 매수세가 지금 확실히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 종목이 여기서 급락이 나와. 신데카 바이오가 갑자기 급락이 나와. 그럼 내가 여기서 잡았을 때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런 것들을 좀 길게 볼 때, 현재 주가가 내가 아니면 고점에서 물렸어. 그러면 아, 지금 약간 그래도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확실히 좋은데, 아, 좀 버틸까? 약간 그런 것들. 신데카 코스닥이잖아요, 여러분들. 코스닥이잖아요. 지금 신데카 바이오가 코스닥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추이 있죠, 추이 이거.
이게 추이가 여러분들 무시 못합니다. 현재 얘네들, 그러니까 지수가 상승을 하고 있는지 봐야 돼요. 이 지수에서 프로그램 그 매매 추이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 같이 움직입니다. 현재 이 프로그램이. 근데 반대로 간다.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프로그램은 빼고 있는데 이 종목은 상승을 한다. 그러면 프로그램 매매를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게 의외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누르다 보면, 어? 쟤는 지금 주가는 올라가는데 프로그램 순매수는 내려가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 아, 쟤는 그냥 프로그램 매매를 안 타는 애들이에요. 안 타는 애들. 예, 그런 애들 봐야겠죠. 예, 예를 들어서 코스피가 예를 들어서 지금 프로그램 매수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코스피 종목 중에 올라가는 애들 보면 돼요, 여러분들. 의외로 간단합니다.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이거 간단한 원리인데, 자, 여기다 코스닥 한번 넣어볼까? 잠깐만요. 자, 코스닥. 아, 이게, 잠깐만요. 코스닥. 이게 지금 나올라나? 네. 여기 있네요. 그럼 이거 구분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네. 코스피, 코스닥을 구분을 넣었는데, 그러면 일단 코스피를 한번 넣어볼게요. 왜냐면 분명히 프로그램 매매 추이, 지수, 네. 이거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코스피만 넣었을 때 이 종목이 어떤 종목들이 뜨는지, 네, 볼게요. 자, 가온전선 하나 있네요. 가온전선. 가온전선. 자, 이 종목 상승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프로그램 추이는 밑으로 꼬라박고 있어. 근데 가온전선, 얘는 코스피거든요. 얘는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 보이시죠? 그러면 올라가잖아요. 전체 그림을 봤더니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렇게 위로 우상향하고 있죠. 이렇게. 우상향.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프로그램 추이랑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코스피 종목 중에 이런 애들, 얘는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추이는. 시간대별로 보니까. 근데 얘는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이 종목은 내가 들어가서 먹을 수 있겠구나. 중간에 횡보를 하더라도 현재 프로그램 순매수량이 좋으니까 약간 내가 판단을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그렇다고 여러분들 전부 제가 하는 얘기가 100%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종합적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써먹을 건지. 프로그램 뭐 추이도 봐야 되고, 뭐 좀 복잡하긴 하죠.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검색기 만들어 놓고 쓰시면 돼요. 뭐 간단해요. 뭐 이거는 그냥 당일 거래량 대비 프로그램 매수, 순매수량이 어떻게 되는지 체크해 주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이걸 종합적으로 내가 판단했을 때 반대로 가는 애들. 여러분들 반대로 가는 애들이 여러분들 세력입니다. 세력. 가온전선은 지금 프로그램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오잖아요. 지금 뭐 일봉 차트도 봐야겠지만 지금 바닥에서 찍고 이제 올라온단 말이에요. 또 있죠, 여러분들. 자, 아까 가온전선 말고 또 뭐 있죠? 네, 일성건설. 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프로그램이 지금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걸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반대로 가는 애들도 있어요. 내가 찾아봐야 되는데, 반대로 가는 애들은 아직 안 찾아봤습니다. 네, 몇 종목 누르다 보면, 뭐 하락하는 애들 중에 뭐 상승이 나오는데, 뭐 올라가는 애들도 있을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빠진 애들 볼게요, 여러분들. 신세계 한번 볼까? 네. 자, 신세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주가는 빠지고 있네. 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것도 판단해 보셔야죠. 지금 신세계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이것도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 주가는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주가는 미친 듯이 빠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 종목 프로그램 매수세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과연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까요? 아, 여기서 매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고. 네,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러면 신세계라는 종목은, 어? 야, 월요일날 봤을 때 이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더 내일 좀 더 들어온다고 하면, 들어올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들, 프로그램은 누가 쓰는 거예요? 개인이 안 쓰잖아요. 개인이 프로그램을 안 쓴단 말이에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쓴단 말이에요. 이 프로그램 매수. 네, 이런 것들을 봐야겠죠. 그러면 검색기를 만들 때 예를 들어서 이런 역발상을 한번 해보자고요. 네, 역발상을. 분명히 주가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음전을 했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0%에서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근데 프로그램 매수세는 좋은 애들을 검색기로 만들면 내가 이 종목을 종가 베팅 한번 들어가 볼까? 내일 빠지고 주가가 빠지고는 있는데 프로그램 순매수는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 그러면 내일 얘네들이 어느 정도 갭은 띄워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거 역발상을 하면 돼요. 이거. 네. 역발상. 장사부가 잔머리가 좀 좋잖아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보면서 진짜로 내가 프로그램 매매를 좀 잘 사용해 봐야겠다. 그럼 공부가 많이 될 것 같아요. 매매를 볼 때. 물론 뭐든지 100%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100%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좀 보시고 좀 이 프로그램 매매를 할 때 내가 어떻게 저거를 잘 써먹을 수 있을까 보는 거예요. 매매, 이 프로그램 매매 상위 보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있지? 네. 그리고 검색기로는 약간 구분을 할 수 있는 거고, 그죠? 우리 대빵님이 너무 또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 조금 덜 열심히 해야겠네요. 덜 열심히. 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여기. 순상위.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렇게 0766이에요. 0766. 네. 누르면 여기 지금 얘네들이 프로그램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체크해서 보세요, 진짜로. 이거 보시죠. 그러면 상위권에 있는 애들 보는 거예요. 네, 상위권에 있는 애들.
상위권에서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 현재 코스피 같은 거는 반대로 빠지는데 그 중에서 보면 되겠죠. 그러면서 프로그램 매수, 순 매수 상위 중에서 나는 코스피만 보겠다. 여기 전체로 놓고 보지 말고 코스피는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자, 지금 프로그램 매매 추이를 보면 지금 코스피는 프로그램 매수세가 밑으로 털고 있습니다. 추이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 한 번씩 체크하면서 보면서 얘를 순위를 코스피로 바꾸세요, 여러분들. 코스피로 바꾸세요. 조회한 다음에 현재 종목들 중에 한화비전이 코스피 종목인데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잖아요. 밑으로 아침에 좀 빠졌죠? 네. 아침에 빠지다가 중간에 여기서 들어왔어요. 끝날 때 정도에. 끝날 때 정도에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잖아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종합적으로 보는 거죠. 얘가 많이 빠져 눌러졌는데, 그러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 주가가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계속 나와요. 이렇게 나오다가 흐름을 봐요. 살짝 올라오고 밑으로 다시 빠지고 그러면서 올라오면서. 근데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갑자기 여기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1시부터. 1시부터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들어와요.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증권, 네. 옮긴 다음에 프로그램. 저는 일단 삼성증권에 쓸 때는 0336을 씁니다. 0336. 네. 이걸 쓰고 있어요. 뭐 수량으로 하셔도 되고 거래 대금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 여러분들 약간 뒤쪽으로 가지는 거예요. 뒤쪽으로. 현재 이 선만 보시면 돼요. 이 선, 이 선, 이 선, 이 선만 보시면 돼요. 이게 현재 프로그램 매수 그거예요. 그 흐름. 얘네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지 하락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네들이 현재 주가, 네, 현재 주가. 그럼 얘네들도 여러분들 체크를 해서 봐야 돼요. 이게 종목들 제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똑같아요. 자, 코오롱 볼게요, 코오롱. 뭐, 코오롱을 한번 볼게요. 현재 그러면 이 종목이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은지 나쁜지. 얘네들이 지금 프로그램 매도를 갑자기 끝에서 했거든요. 끝에서. 네. 근데 생각보다 얘네들이 프로그램 매수가 들쑥날쑥이에요. 들쑥날쑥. 네. 자, 들쑥날쑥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판단했을 때 어떻게 봐야 할까, 이 종목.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얘네들은 조금 보기가 여러분들 좀 틀리죠? 이것만 보면 돼요, 여러분들. 이거. 이 위에 있는 라인만 보면 됩니다. 이렇게. 얘네들은 약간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근데 이 중간에 상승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 이 중간에 상승이 나올 때는 프로그램 매수세하고 매도세하고 상관이 없죠. 그죠? 너무 약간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종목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는 프로그램 매수세랑 상관이 없구나. 약간 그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게 좀 보는 게 조금 틀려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순매수 물량을 보세요, 여러분들. 아침에 강하게 상승이 나면서 매도 물량이 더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매수 물량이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지금 뭐 이게 마이너스 10,000주 이렇게 나오잖아요. 응? 그러면 이 종목은 확실히 프로그램 매수세랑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한 게 이 얘기예요. 지금 프로그램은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프로그램 팔고 있는데 주가는 상승을 하죠. 제가 말한 의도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프로그램 매매가 적용이 안 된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꼭 골라주셔야 돼요. 딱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가 얘네들 쫓아가야 돼요. 세력들을 쫓아가려면 이런 프로그램 매매를 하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봐야 됩니다. 자, 이거 다음 버튼 눌러볼게요. 네. 얘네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프로그램은 매도가 나옵니다. 매도. 주가는 상승하죠. 그럼 이때는 프로그램이랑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네. 프로그램은 빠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반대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프로그램은 매도 쪽에 물량을 걸어놓고 사는 건 사람이 사는 거겠죠. 아니 뭐 딴 프로그램 쓴다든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네. 프로그램 매수세는 빠지고 있는데 주가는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프로그램 매매를 볼 필요가 없겠구나. 이럴 때. 아, 얘는 반대로 가는구나. 그럼 프로그램 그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클릭해서 보다 보면 이게 다 보여요. 네. 무조건 얘네들 왜 매도세가 나오는데 왜 프로그램은 저기 뭐에 밑으로 매도 물량이 더 나오지? 상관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MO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잖아요. 좋죠. 빠질 때 같이 빠지죠. 올라갈 때 같이 올라오죠. 그죠? 여기 또 상승이 나올 때, 강하게 상승이 나올 때 프로그램 매수세가 빵빵 터지잖아요. 빵빵 터지잖아요. 그죠? 중간에 프로그램 매수를 써서 매도 물량이 좀 나왔어요. 그죠? 중간중간. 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아까 뭐 프로그램 추이도 있을 건데, 여기 있네요. 시장 프로그램 추이. 0332. 네. 이거 그래프로 바꾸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건 더 좋네요. 와, 이게 키움이, 아니, 삼성이 좋은 게 이겁니다, 여러분들. 키움이, 아니, 삼성이 좋은 게 이게 한눈에 보이네요. 아주 보기 편하게 두 개가 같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네. 순매수, 차익, 비차익, 이게 있는데, 이게 세 개 있죠, 여러분들? 네, 이게 뭐냐면, 뭐 간단하게 설명, 저도 잘 알지는 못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차익은 이게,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 현물. 현물이 뭐죠, 여러분들? 현물? 현물? 이게 주식이에요, 주식. 네, 주식. 그리고 아마 이게 비차익은 아마, 그러니까 비차익이 여러분들 현물입니다. 비차익이 현물. 네. 비차익이 현물. 네, 그리고 차익이 이게 그걸 거예요. 뭐지? 그 뭐라고 하더라? 아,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뭐 옵션. 네, 이런 것들 있죠, 여러분들. 옵션. 옵션, 뭐 선물. 이런 게 될 거예요, 선물. 네. 그래서 그건 차익으로 나오고 비차익은 저기 뭐야? 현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물. 현물. 아, 어느 정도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네. <laughs> 저보다는 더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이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비차익이고 이게 차익입니다, 여러분들. 차익. 네, 이게 차익. 이 두 개는 순매수랑 비차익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두 개는 지금 현재 그 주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위에 거는 옵션, 선물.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죠? 네. 그리고 코스닥 이렇게 누르면 코스닥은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죠. 네. 이렇게. 일단 0332. 네, 이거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두 개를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로. 이 두 개 쓰시면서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코스닥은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으니까 프로그램 매수세 들어온 애들 좀 보면 좋겠다. 순위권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수세가 확실히 좋잖아요. 네. 반면에 코스피는 프로그램 지금 무지하게 팔고 있어요. 그럼 반대로 아까 말한 것처럼 반대로 코스피는 팔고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강하게 있지만 이걸 반대로 가는 애들, 반대로 가는 애들, 그런 애들을 봐야겠죠. 그죠? 아까 말한 것처럼 반대로 가는 애들, 현재 프로그램이랑 반대로 가는 애들. 그럼 그런 애들 잡아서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일단 0332. 네, 이거 쓰시면 되고, 그리고 프로그램 상위도 있을 건데, 네, 프로그램, 자, 봅시다. 상위가 있나? 혹시 대박님 뭐 쓰고 계신 거 있나요? 프로그램 상위? 이건가? 0354? 여기 있다. 아, 투자자인데, 이거 다. 프로그램 매매 상위는 없네요. 차라리, 자, 서현님, 네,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너무 간단해요. 네.
자, 이거 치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서 거래량 대비 프로그램 순매수 수량 비율 범위, 그리고 여기 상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잠깐만요. 차라리 검색기를 따로 만들어서 쓰세요. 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이 프로그램이라고 치시면 여기 순위 있거든요. 이 프로그램 순매수 순위. 네. 이거 더블 클릭해가지고 100 안에 드는 애들. 잠깐만, 이거 체크 좀 풀게요, 여러분들. 푼 다음에 지금 현재 프로그램이 순매수가 상위권 100 안에 드는 애들. 그러면 클릭해서 100개가 나와요, 여러분들. 100개 나오죠. 그럼 현재 좋은 애들 보는 거예요. 자, 소룩스, 필에너지, DSC, SBB테크. 네, 이런 애들 나오거든요. 100위 안에 드는 애들. 차라리 이게 더 낫겠네요. 자, 차라리 찾는 것보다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아니면 한 50위권까지만 하던가. 네. 이렇게 놓고 쓰면 될 것 같아요. 프로그램 현재 지금 상위 들어온 종목들을 볼 때 이렇게 놓고 쓰면 돼요. 근데 이것도 매매법에 여러분들 제가 말한 것처럼 나는 프로그램 매매만 하겠다. 프로그램 중에서 수급이 좀 잘 들어오는 애들 하겠다. 그래서 제가 아까 역발상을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한 얘기가 그거예요. 지금 현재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지금 주가가, 그러니까 프로그램 매매가 밑으로 빠지고 있어요. 그럼 반대로 나는 여기서 올라오는 애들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반대로. 반대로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이 내려가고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반대로 올라오는 애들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 예. 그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의외로 종목이 몇 개 안 돼요, 몇 개. 몇 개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내가 어떤 단타 매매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매매를 할 때 수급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시고 그냥 나는 여기서 반대로 올라오는 애들 짧게 먹고 나오겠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삼성전자 진짜. 네. <laughs> 근데 의외로 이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이대로 놓고 쓰시면 어차피 여기 상위권에 올라오는 데 다 뜨잖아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소룩스, 자, 소룩스 올랐죠. 필에너지 올라오죠. 그 다음에 DSC 인베스트, 그 다음에 SBB테크, 큐렉소. 얘네들이 지금 현재 순매수량이 상위권에 드는 애들입니다. 다 올라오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죠? 아주 쉽죠? 네. 근데 여러분들도 분석을 하셔야 돼요. 네, 이 프로그램. 근데 뭐 삼성증권 뭐 프로그램 다 거기서 거기라서, <laughs> 네. 거기서 거기라서 이거 그대로 만들어 놓고 쓰시면 돼요. 네. 간단하죠? 네. 근데 여러분들 의외로 잘 맞아요. 이 프로그램 매매가 어차피 세력들이 쓰려면 이걸 써야 돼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매를 하려면. 세력들도. 그죠? 네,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성증권도 여기 프로그램 추이 있으니까 이거 한 번씩 클릭해서 현재 흐름 프로그램 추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네, 이런 것들 조금 체크한 다음에 우리가 써야 될 거 0336, 네, 이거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현재 얘네들이 프로그램이 매수가 나오는지 순매수가 나오는지, 내가 얘가 중간에 올릭스라는 종목이 밑으로 빠지고 있지만 현재 여기서 빠지지 않잖아요. 빠지지 않고 있을 때는 내가 여기서 뭐 추가 매수를 해서 이 종목을 더 먹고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을 봐야겠죠. 왜냐? 현재 올릭스란 종목은 프로그램 매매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니까. 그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외국인 기관 이거를 못 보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 실시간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외국인 기관이 사는 거는 여러분들 5분인가 10분에 한 번씩 체크가 되잖아요. 근데 주식 프로그램 시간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반영이 됩니다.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매밖에. 그래서 우리가 좀 더 확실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거고. 네. 예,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좀 잘 판단하신 다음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죠? 네. 그러니까 일단 오늘 주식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고, 나중에 제가 좀 더 뭐 괜찮은 걸 발견하면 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죠? 네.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 검색기를 만드셔도 돼요. 네, 검색기. 엄청 간단하잖아요. 네. 뭐